콩나물을 키워볼까 합니다. 유튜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의기소침해서 이거 이렇게 된 거 인터넷에서 몇천 원 주고 샀어요. 작년에 농사지은 쥐눈이콩을 조금 남겨놨어요. 씻었어요. 쥐눈이콩을 씻어서 평평하게 이렇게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김말이 튀겼어요. 망치님 유튜브 보고 김말이 만드시는 거 보고 먹고 싶었는데 그렇게 마, 만들지 못하고 인스턴트 사다가 튀겼어요. 닭갈비 양념은 한 돼지 뒷다리살 볶음이에요. 저는 뒷다리살을 이용해요. 이만 원어치 엄청 줘요. 두고두고 쓴답니다. 닭갈비 양념 남은 걸로 한 돼지 볶음. 음, 제가 좋아하는 김치 다 먹어가요. 저녁 식사하세요. 이번에 젓갈을 아주 맛있는 걸 사서 제가 잘 먹고 있어요. 젓갈도 맛있는 거 사야 돼요, 보니까. 간, 그릇 이쁘죠? 간장종지, 예쁜 간장종지. 밥 먹어요.